친절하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하겠습니다. 친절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관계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죠. 하나님의 관계. 또 하나님의 관계 하면서 우리는 또 교회 오면 어디 가면 사람 만나죠. 관계를 합니다. 또 관계를 할 때 회복을 하고 또 그 사람과 잘 지내면 답은 딱 하나입니다. 내가 친절하면 됩니다. 근데 의외로 사람들은 친절하는 거 잘해준 것처럼 보이는데요. 뒤에 생활이 마무리하는 것 보면 친절하지 않습니다. 교회에서 사회 직장 생활에서 어디에서 보면 나중에 마무리 짓는 것 보면 이 사람은 친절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나중에 친절하지 않아요. 너무 냉정하고 나 이거 할 일이 있어 딱 가버리고 나 이거 했어 하면 그 친절하지 않는 거예요. 친절이라는 단어, 우리가 아무리 10시간을 같이 있었어도요, 뒤에 가는 모습에 딱 그 한 모습에서 이 사람은 친절하지 않구나 딱 메시지를 주고 가버리면 그 10시간은 없어져 버린 겁니다. 친절. 그래서 이 친절이 회복돼야 돼요. 관계라는 것은 우리의 관계, 그래 얼굴 보고 나 간다? 이거 아니에요. 이것은 우리가 의무거든요. 근데 의무가 우리 생활의 친절이라고 생각하나요? 아닙니다. 친절은요, 예수님의 섬김 속에서 나와요. 섬김입니다. 너무 잘 섬겨주면 나중에 그 사람이 가지고 가는 메시지가 뭐요? 너무 친절하다. 이 메시지를 딱 주고 간 거예요. 잘 섬겨주면 나중에 잘 섬김을 받았다가 아니라 참 이 사람이 친절하다. 어느 교회 갔던데 그 어떤 분 이름은 모르지만 참 친절하더라. 이걸 우리가 메시지를 들은 건데 이게 아주 중요하다는 거야. 오늘 본문이 보면 큰 토막으로 나그네라는 단어를 줘요. 고아, 과부, 객, 이웃. 성경에는요, 하나님의 관심이 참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친절하면 하나님의 축복이 내게 흐른다는 것을 아세요? 잘 해놓고 까먹어요.
그리고는 잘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해요. 이게 내가 친절하지 못한 마음을 가지고 복은 달라고 하는데 자기는 너무나 생각이나 시간이나 뭐 하는 거 보면 친절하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은 본문에 보세요. 나그네라는 표현을 하나 해놓고 이 사람들을 어떻게 잘 해느냐 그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다. 우리도 그렇게 친절을 받기를 원해서요. 근데 지금 내가 친절하지 못한 것이 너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이걸 한번 우리 후반기에 9월 달인데요. 하나님이 어제 아침 나에게 준 메시지입니다. 우리 교회나 우리 성도들이 자, 교회 부흥과 내가 내 생활의 문제를 풀려고 하는데 자, 나는 이렇게 하지 않고요. 풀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축복은요, 내 마음에서 친절을 덜합니다. 22절에 보세요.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해롭게 한 것이 아니라 친절하지 않는 것이요. 그 사람들의 마음에 참 힘듦을 줘버려요. 그런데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십시오. 갈망을 하면서도 내가 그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나의 모든 삶이 회복되기를 원한다면 먼저 내가 내 자신에게 친절해야 돼요. 내가 내 자신에게 친절하고 두 번째, 나의 하나님 앞에 친절하는 것이요. 예배의 삶이에요. 하나님과 말이 통하는 인격적인 삶이에요. 그런데 이런 거 다 무시하고 나만입니다. 나만. 나만입니다. 하나님. 내 문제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23절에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해롭게 한 사람, 고통을 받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 고통을 들은다는 거예요. 24절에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이런 말이 성경에 있는데 저는 오늘 친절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내게 들어오도록, 하나님의 축복이 내게 들어오도록 나는 잘 준비됐나요? 다른 사람이 언제든지 나에게 말을 걸어오거나 내게 하면 나는 친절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이 말이에요. 이게 축복이 준비되는 것입니다. 나는 어떤 사람으로 다른 사람에게 기억될까요?
너무나 잘 자른 사람이 있어요. 이런 하나님이 이런 요청을 하면 딱 잘라버려요. 더 이상 나는 안 해요. 친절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자기 자신에도 친절하지 않지만 하나님 앞에도 친절하지만 모든 주변 환경에도 친절하지 않습니다. 친절해야만 회복됩니다. 똑똑하기는 하지만 친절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 찾아오는 우리나라의 전체를 보면 다문화 가정들도 있고요. 또 다문화 가정까지 우리는 넓게 가지 않더라도 우리 교회 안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내가 새롭게 만나는 그 주변의 사람들에게 친절하지 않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우리 문화 속에 들어있는 것도요, 배타적입니다. 이기적이라는 거죠. 불친절하다는 것입니다. 친절하게 인생을 살아야 성경에 하나님의 복이 흐르는 통로가 내 가정이 되고 내가 되고 내 사업장이 되고 내 손에 일하는 곳이 돼요. 할렐루야. 친절하셔야 합니다. 베푸는 인생 되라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은 잘 배려해라, 베풀라, 친절해라, 받아들이라 다 이런 말인데 우리는 배타적, 이기적인 나만 생각하기 때문에 다 이런 것은 다 뭐요? 바꿔서 자기 형편대로 다 써버려요. 그리고 자기가 막혀놓고 자기가 힘들다 그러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베푸는 인생이 되어야 주께서 공급해 주신다. 베풀 수 있도록 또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이 베풀 수 있도록 줘야만 내가 늘 베풀 수 있어요. 성경에 보면 예 나그네 고아 과부 이웃 친절히 하는가? 친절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흘러가는데 전도입니다. 복음 전하기 위해서 친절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완악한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우리 주변은 다 완악한 사람이에요. 이게 완악하다는 표현을 어떻게 하냐면 성경에서 이렇게, 자, 완악한 사람의 그 사람은 기먹고 말 못하고 이런 사람이라고 봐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게 몸짓, 손짓, 온 몸으로 섬겨야만 그의 마음에 감동이 전한 것처럼 말로 안 해요. 말이 통하지 않아요. 그는 듣지도 못하고 말이 통하지 않아요. 듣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완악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완악한 사람은 우리 주변에 수두룩해요. 전도 대상자. 근데 이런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라는 거예요. 소통이 불가능한 사람. 그래서 온몸으로 섬겨서 그 마음을 녹여버린 사람, 친절하는 사람.
친절한 거 하나만 가지고 살아도 축복을 받습니다. 생활로 가야 돼요. 나는 친절한 거 하나만 가지고도 하나님의 하늘의 창고를 열 수 있습니다. 예, 주님의 명령이더라고요. 이게 너무 친절하지 않은 거예요. 친절하지 못한 성도 때문에 교회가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는데 의외로 막을 수도 있고 들어온 사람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친절한 성도 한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기억돼서 좋은 교회로 소문날 수도 있고 그리고 교회로 사람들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제주도에 갔을 때 늘 제가 나눔하지만 그 장로님이 일하는 데 있었는데 참 친절했어요. 그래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래, 그분이 그 나에게 관심, 친절 때문에 내가 거기서 신앙생활을 하게 됐다. 그 교회 속으로 들어가고 그 교회 속에서 적응하게 됐어요. 그 서귀포 성결교회하고 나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어디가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일하는 현장에서 그분이 늘 와서 관심. 우리 교회 안에 국가대표급 사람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저는 친절 잘하는 사람이 교회 부흥에 여러분의 인생의 국가대표라고 합니다. 봉사 많이 하고 여러 가지 오래 다녔고 우리가 직임이 임직에서 직임이 있고 아닙니다. 교회 국가대표는 친절한 사람입니다. 제가 묵상을 하면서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그 생각, 우리 교회 국가대표는 누구냐? 친절한 사람인데, 친절한 사람이 가장 목회자, 교역자, 임마누엘을 찬양대 아이노스. 그러죠? 사람에게 잘 여겨 보이는 사람, 이 사람들이 국가대표급인데 이 사람들이 참 잘해야 합니다. 왜 잘해야 하냐면 성도들이 앉아있으면은요, 어디서 좋은지 어떤지 그것도 보지만 나중에 교회 섬기는 모습도 봅니다. 이것이 교회를 다른 사람들에게 좋게 보이는 이미지입니다. 다 봉사하는데 없어 그러면 안 되죠. 예배에 다 가버리고 몇 사람만 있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교회 국가대표입니다. 그래서 친절하는 겁니다. 친절을요, 한 번만 닦은 것이 아니라 내 삶이 친절, 교회 생활이 친절하십시오. 할렐루야. 그게 내 생활을 푸는 거예요. 우리는 내 문제가 이거 하나님 이 문제입니다. 아니요. 99개 중에 하나예요. 내 전체를 풀어야만 그 하나는 언제 내가 고민하는 문제는 그냥 풀어져 버려요. 근데 99개는 놔두고 내가 오늘 그 가시 같은 그 하나 어려움을요, 이것만 풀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친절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친절은 먼저 말한 것처럼 자신에게 친절해야 합니다. 내 마음에 짜증이 나고요. 내 자신에게 내가 친절하지 못하면, 내가 짜증이 나면 섬길 수 없습니다. 자신에게 친절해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예배자입니다. 일상적인 모든 생활 가운데서 예배하는 삶. 친절해야 할 첫 번째는요, 전도라고 했죠. 친절해야 할 두 번째는요, 예비된 축복입니다. 예비된 축복 때문에 합니다. 하나님이 나그네, 과부, 고아, 이웃에게 친절해야 하는 것은요, 복을 거기다 걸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복이 안 보이죠. 친절해라는 것 속에 복이 걸어 있어요. 신명기서 14장을 보십시다. 신명기 14장 28절과 29절. 신명기 14장. 자, 시작. 29절만 읽겠습니다. 신명기 14장 29절 시작.
너희 중에 불빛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범사에 복을 주시리라.
자, 나그네, 과부, 객은 배고픈 사람. 여러분, 친절하는 것이 대개 보면 잘 먹이는 거거든요. 목장에서도 교회에서도 교장님 우리 밥 먹으러 가자. 이거 베푸는 것인데, 베푸는 것 이것만 잘해도 사람 들었습니다. 우리나라 문화가 잘못된 부분들이에요. 기업을 하면, 사업을 하면 나중에 계약설 때 전부 다 먹고 나중에 술집으로 가버린 것이 잘못된 거예요. 2차, 3차. 여하튼 친절하는 베푸는 문화는 좋은 겁니다. 관계를 통해서. 근데 그 이유를 잘못해버린 거예요. 여기 보시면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범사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그러니까 친절 속에 숨어있는 비밀은요, 복이에요. 복을 걸어놓고 친절이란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친절해야 할 이유가 있어요. 복을 걸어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좀 친절하십시오. 친절이 쉬운 것은 아니죠. 너무너무 어려운 겁니다. 그러나 친절해야만 내가 큽니다. 친절, 친절해도 그만, 친절 안 해도 그만이 아니고 친절해라는 겁니다. 다시 축복합니다. 친절 속에 축복이 내 생활에 흐릅니다. 저를 보세요. 환경적으로 눈에 보이는 돈 있죠. 이것은 현실이에요. 그런데요, 마음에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축복이 메말라 버리면 아무리 돈이 많이 와도 내 것이 안 됩니다. 먼저 마음에서 축복이 흘러야만 이제 내게 복이 쌓이게 돼요. 내 마음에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야 돼요. 지금 이 말입니다. 아무리 주변이 이거 잘하고 이거 해야 되고 이거 그래 돼요. 그런데 마음에가 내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거든요. 하나님의 축복이 내게 흘러야만 돼요. 그러지 않으면 또 메말릅니다. 여러분, 마음이 메말르면 환경이 메말라간 것을 모르세요? 그래서 마음의 축복이 흐른 것이 내 생활에는 친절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내 소유가 없고 현실이 없어도 마음의 축복이 흐르면 그의 삶이 친절이라는 그런 가치관으로 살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복을 줍니다. 시냇가에 쉬는 인생처럼 나는 그렇게 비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비된 축복이 흐른다는 거. 하나님의 예비된 축복, 앞으로 올 축복이에요. 이게 친절해야만 앞으로 예비된 축복이 예요. 우리는 미래를 향해서 가잖아요. 근데 과거에서 살았던 결론이 오늘인데 오늘 보고 난 축복받았다가 아닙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요, 앞으로 미래입니다. 미래를 위해서, 앞으로 내 삶이 열리기 위해서 친절하십시오. 그게 예비된 축복을 걸어놓고 친절해라는 겁니다. 다시 성경 한 구절 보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25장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34절을 먼저 봅니다. 마태복음 25장 25장 34절. 자, 시작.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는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리라. 아멘. 친절한 사람들에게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다시요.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그리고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리라. 할렐루야. 그래놓고 35절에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할렐루야. 바로 이 말입니다. 친절해라는 겁니다. 결론은 친절입니다. 내 아버지께 받을 복 받을 자들이여 예비된 상을 받으라. 나그네에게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의인이 될 수 있고 죄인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복을 받을 수 있고 복을 까먹을 수도 있고, 내 미래가 열릴 수도 있고 내 미래가 닫힐 수도 있고, 성경이 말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의 약점과 우리의 약점이 뭘까요? 내 생활 속에서 친절은 돈 안 들어갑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으시고 먼저 자신에게 친절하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하기를 소원합니다. 그게 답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답입니다. 다시 출애굽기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을 마태복음에 하셨듯이 나그네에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미래를 말한 겁니다. 반드시 예비된 축복이나 예비된 상을 얻게 되리라. 그래서 친절한 인생으로 사십시오. 나그네에게 친절한 것은 나그네에게 실제 도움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배고픈 자에게요 친절하십시오. 교회 나그네들이 오면은 친절한, 실제로 배고프다고 하면 배고픈 거 뭐 사주십시오. 실제로요. 근데 친절했죠. 그 사람에게 실제 도움이 되지만 복은, 예비된 복은 내가 받아요. 이것 때문입니다. 중보하십시오. 그 사람에게 실제로 하나님의 역사지만 중보를 통해서 내게 오는 것은요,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친절이에요. 친절한 인생으로 살면 내가 아버지께 복을 받는다. 결국 하나님의 축복이 내 손에 흐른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손에 돈이 안 들어와? 아니요. 친절하면 내 손에 하나님의 축복이 흐릅니다. 내 생활이 흘러요. 해보십시오. 친절입니다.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이여, 이 말이 계속 내 마음에 떠나지 않았어요. 내 인생의 복이 반드시 임하구나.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살기 위해 점점 힘들다고 하는데, 저는 이 묵상을 통해서 다 사람들이 보면 힘들다 힘들다 힘든 세상이 정말로 왔어요. 근데 친절하십시오.
그러면 손에 복이 흐릅니다. 일터에 복이 흐릅니다. 이상하게 사람들이 따라요. 사람들이 따른다는 것은요, 돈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람이 사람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내게 축복이 들어온다는 사실이에요. 복이 흐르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을 가지십시오. 주님의 마음을 보면 나그네 과부, 이웃, 그들을 영적으로 보살펴 섬기고 그들을 세워라는 겁니다. 손잡아 주라는 겁니다. 다시 이제 결론만 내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나님이 나그네 과부 이웃에게 관심이 많았을까라는 건데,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 아브라함이라고 봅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나그네라고 했거든요. 나그네. 고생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갑질에 늘 당했어요. 애굽에 가서 그러죠? 아비멜렉에게 여러 가지 얼마나 힘들었으면 아내를 누구라고 해요? 누이라고 했어요. 힘들었으면. 그 정도로요. 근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고 복의 근원을 삼고 쭉 했는데 아브라함이 나그네 생활하는 것이 너무나 힘든 것을 하나님이 보신 겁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하면 출애굽기에서 너희가 나그네 생활했지 않느냐. 그러면서 너희들에게 나그네가 오면 이렇게 잘 대접해라. 출애굽기의 말씀은요, 우리가 잘 살 때가 아니에요. 나그네, 그들이 출애굽은 어렵거든요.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렇게 살면 너희들의 인생의 미래에 축복이 흐른다. 이런 마음이에요. 내가 부자 되면 생활에 여유가 있으면 좀 마음이 괜찮으면 아니요. 그 가운데 해라는 거예요. 나그네가 나그네의 신분으로 해라는 겁니다. 나그네의 신분으로 얼마나 고통을 받느냐. 나그네의 신분을 너희가 알기 때문에 나그네의 신분으로 있을 때 나그네를 친절해라. 나그네에게. 친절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규례를 만들어 주었어요. 성경에 보세요. 하나님의 법으로 만들어졌어요. 나그네, 과부, 이웃에게 섬겨라 하는 것, 친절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딱 도장을 찍었어요. 법이에요. 하나님의 법. 규례로 해놨어요. 명령이에요. 친절. 우리의 손길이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교회 손길을 나는 많이 요청해요. 좀 예배잔 드립시다. 교회가 예배가 필요하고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너무나 딱 잘라버릴 때가 많아요.
여러분의 삶을 풀려면 난 친절해야 한다고 봅니다. 친절하십시오. 다 잘해도 하나 잘못하면 그 사람은 친절하지 않아 이렇게 가버려요. 근데 그것을 사람도 보지만 하나님이 본다는 겁니다. 나는 우리 성도들이 좀 넉넉한 마음으로 친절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친절. 저는 가끔 속상할 때가 있는데요. 지방에 일을 하면서 큰 교회 목사님들이나 큰 교회 장로님들, 성도들 보면 갑질이에요. 완전히. 말은 할 수는 없죠. 그런데 와서 우리 마음에 야, 갑질. 사회도 그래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 지금부터 훈련이 안 되면 여러분도 돈이 생기고 좀 위치 올라가면요, 갑질돼요. 훈련하셔야 돼요. 훈련하셔야 합니다. 축복은 받았고 힘은 있는데 하나님을 표현하지 못한 것처럼 불행은 없더라고요. 하나님을 표현한 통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서 결론을 저는 이렇게 내리겠습니다. 후반기에 두 번째 패러다임을 만들어라. 그것은 내 인생에 친절을 심어라. 이걸 패러다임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이기 때문에 명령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친절 나는 해야 되겠다. 오늘 아침에 월삭 예배 드리는 모든 종들이요. 제 두 번째 패러다임으로 여러분 마음속에 심으십시오. 나는 가족이나 또 직장이나 어느 곳에 있든 간에 특별히 교회 안에서 새로운 가족도 교회에 들어온다면 관심 없고 나 모르는 사람이라고 하지 말고 친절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친절하면 복이 흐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장 어려울 때 사람에게 친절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시오. 마라에서도 엘림에서도 친절할 수 있는 훈련하게 하시고 올라가는 길에서 내가 생활이 잘 나갈 때 올라가는 길에서 만나는 사람에게 친절하고 내가 내려가는 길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힘들 때 만나는 사람에게도 친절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십시오. 그렇게 친절하게 하는 이유는 내 인생에 복이 흘러서 회복과 치유가 있기 때문에 아버지 예비된 복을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내 마음에 하나님의 복음이 흐르기를 소원합니다. 친절한 사람으로 바꿔지도록 도와주시고 교회 안에 이 비밀을 가지고 다시 후반기에 믿음의 발을 9월달에 내디딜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축복합니다. 잘되고 형통할지어다. 어려움이 회복될지어다. 영적 전쟁에 승리할지어다. 교회 치유와 회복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장막을 주십시오. 그리고 아버지 지경을 넓혀주십시오. 내 손으로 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일하면서 재물을 움직일 수 있는 능이 임할지어다. 성령이여, 지금보다도 30배, 60배, 100배로 우리 차원을 넓히고 친절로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열게 하옵소서. 이 아침에 마음껏 하나님이 축복하시고